아, 근데 고무줄이 하나도 없네. 아, 머리 묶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고무줄이 하나도 없어. 아, 고무줄.
동생, 자,
어? 어, 오빠. 와.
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
하지 마, 진짜 하지 마. 빨리 내려놓으라고. 나 머리 묶고 나가야 돼.
아, 진짜?
어.
어, 그러면 오빠가 묶어주면 안 돼?
헐, 이 오빠가 왜 이래?
너는 내 동생이잖아.
헐, 니마 철도? <laughs> 정말?
오빠가 묶어줄게. 어?
어, 오빠 웬일이야?
귀여운 내 동생 세영이.
응, 오빠. <laughs> 응.
우리 예전에 이렇게 참 친했는데, 그치?
응, 맞아.
어, 진짜!
근데 좀. 아!
와!
아!
기변도다!
이세영, 임종현입니다. 이 여자가 이세영이고 이 남자가 이세영 오빠 임종혁입니다.
미안! 와, 봤지, 가연아? 오빠들은 다 저래요. 야, 거짓말하지 마.
오른쪽이 안가연, 왼쪽이 이세영.
드라마에서는 안 그랬거든. 그러지 말고 세영아 잘 들어봐. 나 공부할 때 친오빠 있으면 아, 공부 좀 해야지. 잠깐만.
안가연,
아, 내일이 시험인데 하나도 모르겠네. 안 되겠다. 오빠한테 한번 물어봐야지.
안가연.
오빠.
문규박, 문규박, 문규박.
오빠. 오빠.
어, 아, 가연아, 무슨 일이야?
아니, 나.
와우! <laughs>